이제 십 년 후에나 재현된다는 우주쇼 보셨는지요? 개기일식은 흡사 온화한 달이 뜨거운 태양을 감싸 안는 듯한 모양입니다. 역설적이게도 태양보다 작은 행성인 달이 태양의 뜨거운 빛을 막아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위기를 맞은 우리는 작렬하는 여름의 태양빛이 두려워 피하듯 도망다니기 일쑤였습니다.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으로 강렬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감싸 안는 거룩한 안아주심의 개기일식을 기대해 봅니다. 이것이야말로 복음의 능력으로 충만한 해를 품은 달이 아닐는지요.
복음의 능력으로 시대의 대반전을 꿈꾸는 내 영혼의 full worship.
지난주 에스알씨 뉴스룸에서는 서리풀 터널 개통 일 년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서리풀의 뜻은 무엇일까요? 서리풀은 풀이 무성해 비옥한 땅이라는 의미로 서초구의 옛 지명이기도 합니다. 반포대로 한가운데 자리 잡은 향나무, 팔백 년 넘게 이 자리를 지켜온 터줏대감과 함께 지난 역사를 돌아볼까요? 우리 교회가 위치한 반포대로 백이십일 번지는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이 모여 비닐하우스에 임시 거처를 만들고 생활하던 곳이었습니다. 꽃가게가 줄지어 들어오며 꽃마을이라 불렸던 시절도 있었지만 팔 년 전까지만 해도 줄곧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보잘것없던 땅에 우리 교회가 세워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아닌 개인에게 영광스럽게 이 나라를 품게 하시고 세상을 품게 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님께로 돌아가면 주님은 갑절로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재건 스가랴서 강해를 통해 하나님이 행하실 크고 놀라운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우리 교회에 주어진 사명을 되짚어봅니다.
다음 세대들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시대적 인물로 키우게 하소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거룩한 인프라의 꿈을 계속해서 키워나갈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여 복음의 빛을 밝히는 도심 속 영적 랜드마크 은혜대로 백이십일 번지. 이곳은 사랑의 교회입니다.
소망의 포로들이 재현하는 기쁨의 함께 재건. 내 영혼의 full worship.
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신이 진실로 무력한 것을 생각할 때 그런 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나이다. 양심의 정의와 위신을 가지고 업무를 완수하게 도와주시옵기를 기도하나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대한민국 제헌국회 현장. 임시의장 이승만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제언한 후 이운형 의원의 간절한 기도로 우리나라 첫 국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기도는 대한민국의 국회에서 일어난 아주 특별한 사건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어느덧 대한민국 국회는 이십일 대 국회가 시작됐습니다. 또다시 힘의 대결로 안타까움을 주고 있지만 갈등과 대결의 장을 넘어선 공존과 화합의 길을 찾을 것이라 기대해 봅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들이 이십사일 오전 일곱 시 개원 후 첫 국회 조찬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육십여 명 여야 의원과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오정현 담임 목사는 의원들에게 권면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국판 아브라함 카이퍼의 역사를 감당해 주셔서 이십일 대 국회는 여야 또 진보 보수 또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해서 똘똘 뭉쳐가지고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영적 강국이 될 수 있도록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원들을 대표해 박병석 국회의장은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을 붙잡고 우리 정치가 갈등과 분열이 아니라 화해와 일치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 일하는 국회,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은 국회, 국민의 삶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회가 되도록 크리스천 의원들이 앞장서기를 기대합니다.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의 회복을 일구는 내 영혼의 full worship.
에스알씨 뉴스룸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시작돼 온 나라가 두려움에 휩싸였던 지난 겨울, 이월 이십사일부터 정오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정오가 되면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에 함께 동참한 지 어느덧 백 번째를 맞았습니다. 그동안 기도회에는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육십여 개 기관 동역자들이 연합하여 기도회를 인도했고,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 등이 참여해 세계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백 번째 기도회를 기념하며 이십삼 일 화요일 순장반 현장에서 정오기도회가 이어졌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백 명의 순장과 더불어 백한 번째 기도의 불을 켜고 사랑투게더 정오기도회가 코로나 시대의 회복의 플랫폼이 되어 주님의 통치와 역사를 체험하고 세상의 포로가 아닌 소망의 포로가 되어 가정과 일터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며 한국교회의 모든 예배가 V자로 회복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이천이십 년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창목회가 열렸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상반기 사역에 전력을 다해준 교역자들에게 격려의 말을 전하며 우리 교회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 회복을 위한 마중물이 되도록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삼천여 명 순장이 자리한 가운데 상반기 순장반이 종강 모임을 가졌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코로나 사태 가운데 온라인 다락방 등 은혜로운 사역이 멈추지 않도록 헌신적으로 섬겨준 순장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국회 조찬기도회 후 오정현 담임 목사는 전남 여수시을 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우리 교회 김회재 장로의 집무실을 방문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주권을 맡긴 국정 운영을 통해 나라를 살릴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기도회 후에는 서초구 박성중 의원이 함께 자리해 여야를 떠나 국가 발전과 지역을 위해 화합하고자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의 삶과 영적인 삶의 향상을 돕기 위한 기도훈련과 영성훈련의 토대를 이루는 육십육 기 중보기도학교가 칠월 삼일과 사일 양일에 걸쳐 열립니다. 코로나십구의 완전한 종식을 소원하며 더욱 철저한 방역 속에 기도의 자리에 나온 훈련생들이 진정한 영적 특공대로 도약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 년, 같은 민족끼리 총부리를 겨누고 전 국토를 피로 물들이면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세계 지도에서 지우려 했던 전쟁에서 패배했다면 한강의 기적도 없었을 겁니다. 국군의 수많은 희생뿐만 아니라 전혀 알지 못했던 나라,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국민을 지키기 위해 미군 삼만 삼천여 명을 포함한 유엔군 삼만 칠천여 명이 전사한 비극의 사실을 잊지 못합니다. 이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풍요는 없었을 것이기에 다시금 우리는 민족의 장래를 주님께 맡기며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을 위해 마음 모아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기도의 불씨들이 전 세계적으로 모여가지고 그리하여 한국교회와 세계교회의 회복의 길을 잇는 회복의 플랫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떠온 하인의 심정으로 묵묵하게 섬기는 주의 권속들과 오늘 이 자리에 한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참여하는 주의 권속들, 기도의 동역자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의 능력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마지막으로 기도하옵기는 한국교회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단순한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적 표준, 새로운 new normal을 확립하게 하여 주셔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모든 사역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말씀의 새로운 표준, 능력과 하나님의 영적인 기름 부음을 체험하는 수준으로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생명이시고 소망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